무상이라는 것은 시간적으로 인식했을 때의 변화를 말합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조건이 달라지고 그 조건이 달라짐에 따라 나타나는 현상도 달라짐을 이야기합니다. 봄에 싹이 나고 잎이 돋고 여름에 무성했다가 가을이면 곱게 단풍 들고 떨어져 겨울을 납니다. 그리고 지난 세월 동안 해마다 보아왔기 때문에 또다시 잎이 돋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적 관점에서 늘 같지 않고 변화함을 무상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무상은 부정적인 느낌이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불교에서 말하는 무상에는 부정의 느낌도 긍정의 느낌도 없습니다. 현실에 대한 있는 그대로의 사실 파악일 뿐입니다. 인간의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이 생기고 머물렀다 변화하고 사라지는 생주 이멸의 변화가 수없이 반복됩니다. 아무리 기뻐도 24시간 기쁠 수 없고 슬픔도 24시간 내내 슬플 수 없습니다. 괴로움이 지나가듯이 기쁨 또한 지나갑니다. 인도말로 시간을 뜻하는 단어가 깔입니다. 놀랍게도 깔은 죽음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인도인들은 죽음과 시간을 함께 받아들여 해석했던 것 같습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존재의 실상을 바라보면 모두 다 무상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존재는 어디에 있다 해도 무엇에 의해서도 변화하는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존재는 개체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괴로움이 따릅니다. 마치 물이 적은 웅덩이에서 펄떡이는 물고기처럼 평안하지 못한 삶을 삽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현상의 뿌리에 대해 설명하면서 지, 수, 화, 풍으로 이루어진 육신에 대해 집착해서 그것을 영원한 자아라고 생각하고 애착하고 그 육신에서 즐거움을 찾는 것은 생주이멸하는 변화의 뿌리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라 하셨습니다. 바꿔 말하면 삶에 집착하지 말고 생멸하는 현상을 있는 그대로 보라는 말씀입니다.
생멸의 변화는 누군가의 의지에 의해 발생하지 않습니다. 모든 인연과 조건에 따라 저절로 생겼다가 저절로 사라질 뿐입니다. 이렇게 무상한 현실을 직시할 수 있어야 달관의 자세도 가질 수 있습니다. 고통의 원인은 무상의 이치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집착하는 탐, 진, 치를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반복해서 고통의 문제와 세상의 실상을 파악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수행입니다.